요걸로.
리노베라.
이 피피엘 아니에요. 제 돈 주고 제가 샀어요. 원래는 베이킹소다하고 식초하고 막 이걸로 씻었는데 효과가 없다고 막 그래가지고 찾다가 쓰는 건데, 둘, 세 번 이렇게 털듯이 세 번.
음. 음. 몇 번 넣어야 됩니까? 아, 세 번만? 세 번만 넣으면은 저 딸기 이 킬로그램을 씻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풀어준 다음에 딸기는 작은 거 사시면 좋아요. 안 잘라, 이게 큰 거는 잘라서 쓰면 되긴 하는데 작은 거를 이렇게 작은 거를 사가지고 안 잘라서 쓰는 게 훨씬 모양이 예쁘게 나오거든요.
어.
이렇게 삼 분 뒤에, 삼 분 뒤에 봬요.
아, 지금 삼 분이 지났는데요. 이게 저희가 그 산 딸기가 무농약 딸기였네요. <laughs> 그래서 아무것도 안 떴어요. 어, 진짜 무농약이 맞나 봐요. 음, 본의 아니게 검증을 <laughs> 했네요. <laughs>
헹구러 갑니다. 씻어놓은 딸기를
잼팟에
잼, 그러니까 큰 그릇에, 잼판 아니어도 돼요. 큰 그릇에 살짝 안 깨지게 살짝 이렇게. 이제 여기 설탕 백이십 밀리리터, 물이에요, 물.
백이십 밀리리터,
그리고 레몬즙 오십 밀리리터, 아니면 레몬즙 없으면 레몬 한 개 넣으면 돼요.
레몬 하나.
응.
음.
이렇게 안 으깨지게 이렇게 살살. 모양이 이 딸기 모양 그대로가 유지되는 게 이거의 핵심. 이 김치통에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안 으깨지게. 그것만 주의하면 돼요. 안 으깨지게.
종이 호일 좀 주세요. 위에 이렇게 덮어. 어?
이제 이거를 뚜껑을 닫고
네. 냉장고에서 하루 보관하면 돼요.
냉장고에서 하루 보관합니다.
여러분, 둘째 날입니다. 자, 이제 어제랑 어떻게 달라졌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보시면 엄청 많이 생겼죠, 물이.
음, 하나도 없었는데.
음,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를 이제 여기다 넣고 한번 이렇게 우르르르, 그러니까 우르르르? 어, 어떻게 표현해나?
어, 표현 괜찮은데요?
이렇게, 이렇게 팍 한번 끓이고 식혀가지고
한 소끔 끓이는데.
우르르 <laughs> 이렇게 끓여서, 어쨌든 그렇게 끓여서 또 식혀가지고 넣어가지고 저거 씌운 다음에 다시 또 냉장고에 보관하면 됩니다.
어. <laughs> 음. 음.
요거를 끓여주시면 돼요. 한번 이렇게, 이렇게 막 오르르 이렇게 와르르 우르르 이렇게 올라오면 땡. 그러면 식혀서 냉장고에 또 넣으면 됩니다.
아.
지금 막 여기 딸기 막 둥글러 다니고
음. <laughs>
딸기 막 이렇게 굴러다니고 지금 막 점점 우르르 올라오죠? 이제 이러면 꺼주면 됩니다.
음.
불을 꺼주세요.
어, 껐습니다. 자,
빨리 식히려면은
찬물에 이렇게 담가 놓으면 좀 빨리 식힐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다시 통에 부어주면 됩니다. 이거 좀 기울여줘.
기울여주세요.
아니, 이게 왜냐면 너무 낙차가 생기면
튀니까.
튀는 것도 그런데 딸기가 다 혹시나, 혹시나, 혹시나 터질까 봐.
어, 충격을, 충격을 받아서 내 손이 터지겠네.
<laughs> 쏘리. 여러분 이제 삼 일차입니다. 마지막 삼 일차. 이렇게 됐어요. 이제 이거를 보시면 이걸 어제 덮어놨잖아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해놓으면 거품을 걷어주는 역할도 하니까 따로 걷어내실 필요가 없어요. 할 때.
아, 그렇군요.
시럽만 이렇게 냄비에 부어주세요. 이렇게 이걸 끓여줍니다.
이십 분이 지났고요. 이제 보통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끓이면 되는데 어떤 걸 보고 그렇게 하면 되냐? 이게 농도를 지금 맞추는 거니까 시럽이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음. 음. <laughs> 보통 그 정도 나오지 않나요?
아니요. 이게
시럽 정도의 농도로.
이렇게 이거 이, 보시면 조금 더 끓였다고 지금 여기 옆에 거랑 요거랑 다르거든요.
음, 그러네요.
그렇죠? 모양이 안 튀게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 자, 이제 또 오 분이 지났고요. 보시면 이제 농도 체크를 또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음.
이제 그럼 불을 끄면 돼요. 집에 이런 병이 있어서 여기다 담아볼게요. 뚜껑을 닫고 이렇게 뒤집어 놓으면 이대로
그러면은 이제 이게 다 식은 다음에 나중에 땄을 때 뽁 소리가 난다는 거죠?
뽁 소리가 나요. 응, 응.
어.